지식과 지혜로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내손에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기획자들이 공개하는 스타입문 너의 꿈을 캐스팅하라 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스타를 만드는 마이더스의 손 9명의 스타메이커가 공개하는 스타가 되는 조건에 관한 책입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파보다는 게으른 천재를 제대로 훈련시킨다. YG 엔터테인먼트 대표 양현석. 모래알처럼 많고 많은 지망생들 중 누가 살아남을까? 똑같은 가수 지망생이라 해도 A는 스타로 뜨고 B는 꽃 한번 제대로 피워보지 못한 채 사그라진다. 과연 A와 B의 차이는 무엇일까? 혹시 둘 사이의 구분이 의외로 명확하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는가? 과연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헤아릴 수조차 없이 많고 많은 지망생들 가운데 누가 가수로 살아남을까? 양 대표는 이렇게 말한다. 노력으로 만들어진 재능이 아니라 타고난 재능을 가진 친구들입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딱 잘라서 말하면 주어진 재능이 있는 애들이 살아남아요. 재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썩히는 애들도 많은데 물론 이런 경우는 100% 실패하고요. 타고난 재능이 있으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자신의 재능을 더욱 열심히 갈고 닦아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스타일이죠. 두 번째는 자기가 잘하는 걸 알기 때문에 별로 열심히 하지 않는 연습생들이에요. 물론 YG는 게으른 천재들을 방치하지 않아요. 빨리 도태시키거나 철저히 개조합니다. 저희의 시스템이나 훈련 방식이 좋다고 인정받는 배경이 여기에 있습니다. 양 대표의 엄격한 신인 조련은 흔히 스파르타 방식에 비유된다. 빅뱅 멤버들은 데뷔 전 연습생 시절 일주일에 한 번씩 자신의 연습 성과를 비디오로 찍어 양 대표에게 보여주며 1대1로 점검받았다. 양 대표로부터 단 한마디의 칭찬을 듣기 위해 이들 모두 일주일 내내 그나마 몇 시간 안 되는 취침 시간까지 쪼개어 트레이닝했다. 그런 후에 리얼 다큐 빅뱅을 촬영하며 함께 동고동락했던 동료 가운데 한 명이 탈락하는 생존을 건 무한 경쟁을 철저히 체험했다. 빅뱅의 서바이벌 방식 트레이닝에 묻자 양 대표는 이렇게 말했다. 제가 칭찬에 인색하다고 하는데 YG 연습생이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저는 늘 그 가운데 부족한 걸 찾아서 지적하는 악역을 맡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난다 긴다 하는 친구들이 모여있다 보니 항상 칭찬받길 바라는 마음이 있게 마련이죠. 그런데도 저는 계속 나무라고 꾸짖기만 하니까 이 친구들은 속이 상할 테고, 그렇다고 해도 잘하는 걸 마냥 떠받들어주고 칭찬만 해주면 그 수준에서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발전이 없고 미래도 없어요. 진짜 가수가 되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연습할 시간이 많지 않아요. 연습생 때 했던 고된 트레이닝의 결과를 가수로 활동하면서 평생 써먹는 거죠.
그래서 연습에도 잣대가 있다는 겁니다. 요즘은 멘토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다. 특히 한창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고 있는 청소년들에게는 좋은 멘토가 꼭 필요하다. 사소한 충격에도 크게 흔들리고 온갖 유혹에 물들기 쉬운 어린 나이에 특히 연예인이 되고자 하는 10대에게 우리 사회는 위험천만한 곳이다. 건전한 방향으로 이끌어주기보다 유혹에 빠뜨리거나 해악을 끼치는 유해 환경이 너무 많다. 그러니 10대 아이들이 가진 잠재력을 깨우고 꿈을 이루게 해줄 좋은 멘토를 만나느냐 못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 멘토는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멘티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준다. 오디션에서는 성장 가능성을 최대한 어필하라. 큐브 엔터테인먼트 대표 홍승성. 오디션에서 보여줄 건 성장 가능성과 재능의 본질. 기획자와 매니저로서 일선 경험이 누구보다 풍부한 홍 대표는 어떤 사람을 뽑을까? 스타를 고르는 차별화된 안목과 방식은 무엇일까? 필자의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오디션이 우선이에요. 주위에서 아주 뛰어난 소질을 갖춘 인재가 있다고 소개를 해도 일단 오디션에 참가시킵니다. 엔터테인먼트 기획자는 미래의 스타가 될 제목감을 고르는데 동물적인 감각이 필요해요. 겉으로 보이는 외모나 실력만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 속에 담겨진 재능의 본질을 헤아릴 수 있는 혜안이 중요한 겁니다. 오디션에서도 그런 점을 보고요. 아이돌 지망생들의 연령이 갈수록 어려지다 보니까 오디션에서 지금 당장의 가창력만을 따져서는 곤란해요. 음악적인 면에서 앞으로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있느냐를 심사하고 판단하는 게 제 오디션 심사 기준입니다. 지금은 비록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노래 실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가르쳐서 개선시킬 시간과 여지는 충분하니까요. 그런데 타고난 재능은 연습과 교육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가수는 어떻게 보면 남다른 감각을 지닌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단지 뛰어난 가창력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리듬감이라든지 끼라든지 이런 건 기본이고 자신만의 예술적인 색깔이 있는가를 스스로 냉정하게 판단하라는 거예요. 오디션에서는 그 자질에 대해 전문가들이 객관적인 평가를 받는 것이고요. 타고난 자질 이외에 어떤 것이 필요한가 하는 질문에 홍 대표는 이렇게 대답한다. 타고난 재능 외에 오디션 심사에서 큰 영향을 끼치는 요소라면 참가자의 열정을 꼽을 수 있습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하는 자세라면 오디션 응시부터가 시간 낭비예요. 그런 참가자들은 심사위원들의 시간까지 허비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참가자의 비주얼도 중요한 심사 기준입니다. 이 부분은 심사위원마다 기호가 다 다르다 보니 꼭 집어서 어떻다고 말로 설명하기는 참 곤란하네요.
끼와 존재감으로 기획자를 감동시켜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대표 방시혁. 끼, 존재감, 그리고 기획자를 감동시키는 힘. 서울대 미학과 출신인 방 대표는 오디션 심사위원으로서 참가자들에게 독설을 내뱉은 것에 대해 뚜렷한 소신을 밝힌 바 있다. 2011년 월간지 신동아 3월호에 실린 명사 에세이를 통해서 그는 참가자에게 독설을 던질 수밖에 없었던 당위성에 대해 다음과 같은 말로 설명했다. 위대한 탄생과 같은 방송사 오디션 프로그램은 산업화된 가요계에서 그 시스템 안에 들지 못한 이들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다. 절박한 심정으로 참가한 사람들에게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고 자꾸 기회를 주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일이 될 수 있다. 또한 따끔한 말 한마디를 듣고 통렬히 반성해 자신의 의지로 반 발짝 전진하는 것이 칭찬과 격려, 존경을 받으며 선생님이 손을 잡고 앞으로 열 발짝 전진하는 것보다 낫다. 독설의 사전적 의미를 생각했을 때 나의 말을 독설이라고 하는 것에는 동의할 수 없다. 하지만 이러한 것을 논외로 했을 때 나의 독설은 재능에 대한 최고의 예우이자 오디션 참가자들의 절박함에 대한 진심 어린 대답이다. 지면을 통해 미학을 공부한 일류 작곡가다운 달피를 휘두른 셈이다. 그렇다면 그가 연예인 지망생을 발굴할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대목들은 무엇일까? 그는 이렇게 밝혔다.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가지고 태어나야만 하는 부분이 있고 교육이나 훈련을 통해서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목소리, 신체 비율, 감수성 같은 것은 후천적으로 교정하거나 개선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망생이 무엇을 가지고 태어났는가와 교육이나 훈련을 잘 이겨낼 만한 근성이 있는가를 중점적으로 봅니다. 독설의 대가란 애칭을 갖게 된 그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가수 선발 기준을 이렇게 밝힌 적도 있다. 그때 말한 세 가지 중 첫 번째가 넘치는 끼다. 그는 조권을 거론하며 13살 때 처음 봤는데 그때도 지금과 똑같았다. 카메라만 들이대면 숨겨진 끼가 나왔다. 라고 했다. 두 번째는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감이다. 월드스타 비를 예로 들며 사실 얼굴은 업소에 맞는 얼굴이었고 춤도 과도한 웨이브 때문에 낙지가 흐느적거리는 것 같았다. 여러 가지가 걸려 선택하지 않으려 했다. 그런데도 비에겐 뭔가 섬뜩함이 느껴졌고 다듬으면 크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뽑았다고 했다. 세 번째는 기획자를 감동시키는 힘이다. 그는 임정희의 노래를 듣고 감동하였다. 스타성을 떠나 이만큼 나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의 앨범을 내주지 않으면 음악을 하는 이유가 없다는 생각에 선발했다고 자신의 인재 발굴 기준을 조목조목 설명했다. 요약. 너의 꿈을 캐스팅하라는 연예계 진출을 꿈꾸는 이들을 위한 실용적인 가이드북으로 20년 경력의 연예부 기자 손남원이 집필하였습니다. 이 책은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기획자 9인의 인터뷰를 통해 오디션 합격부터 톱스타로 성장하기까지의 과정을 생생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연예계 진출을 꿈꾸는 지망생뿐만 아니라 자녀를 연예인으로 키우고자 하는 부모들에게도 유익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오디션 합격부터 톱스타로 성장하기까지의 여정을 현실적으로 그려낸 내용으로 스타를 꿈꾸는 이들에게 필독서로 추천할 만한 책입니다. 이번 영상을 유익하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